말씀 묵상으로 살아가는 하루, 세움교회 QT 하루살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바울의 사도직을 문제 삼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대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고린도 교회에는 바울의 사도직을 문제 삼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자신들은 가지고 있으나 바울은 가지고 있지 않은 추천서를 근거로 문제를 삼았던 것입니다. 추천서는 일종의 위임장, 신임장 같은 것으로 바울에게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사도직은 예루살렘의 사도들의 위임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직접 위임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문제 제기에 휘둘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자격과 권위를 설명하려고 증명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증거하고 증명하는 추천서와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추천서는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어떤 사람들의 추천서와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할 말씀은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추천서로 바울에게 시비를 건 어떤 사람들의 행태는 유치하지만 충분히 유혹이 되기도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추천서의 화려한 내용이 없어서는 안 될 것 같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상관없는 것입니다. 목회자의 화려한 학력과 이력이 그렇고 예배당의 엄청난 규모와 교세도 그런 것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중심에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없으면 안 되는 하나님의 추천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교를 전하는 목회자와 그 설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명해지는 것이야말로 가장 놀라운 축복이요 소중한 은혜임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들에 현혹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기신 그 놀라운 말씀이 우리의 삶과 신앙의 기준이 되어 그 뜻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편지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야 일어나라.